아, 10분인데. 그래, 오늘 뉴스 볼까?
짐 레이너의 폭력적인 반란 행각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에이, 폭력적인, 웬 반란이에요.
케이트 로겔 기자.
네, 레이너가 공격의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혁명인데.
이번엔 테란 자치령의 고고학 발굴 현장을 습격했습니다. 아마도 위험한 외계 유물을 가로챈 것 같습니다.
앞서 맹스크 황제가 이 주제에 대해 얘기했었죠.
별로 위험해 보이지 않는 외계 유물이 이 세계에 엄청난 혼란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저렇게까지.
이런 물건을 지닌 자는 누구라도 예외 없이 강력한 법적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좋게 생각하라고, 친구.
예. <laughs> 타이커스 쿨하다.
어차피 자넨 현상수배범이잖아.
아주 고맙지.
아주 고맙군, 타이커스.
네, 정말 충격적이로군요. 레이너의 테러 행위로 민간인 피해도 컸을 것 같은데요.
잘 봐요.
사실 이번에 확인된 민간인 사망자는 모두 자치령 방위군의 과잉 방어 작전 중에 희생된 것으로.
참.
네, 감사합니다.
아, 뭐야. 왜 끊어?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에이.
짐 레이너가 마사라의 여성과 아이들을 학살하고 있습니다.
에? 저기요! 잠깐만요! 아리오스 약을 팔아!
기분이 어땠나, 지미?
이야, 저거 해골인데.
저그와 싸우는 거 말이야.
예전에 우리가 죽을 뻔했던 그 끔찍한 순간들 기억나나?
오, 예, 마이크.
이 괴물 녀석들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저 빌어먹을 놈들 수천 마리한테 둘러싸여 보기 전엔 진정한 공포를 안다고 말할 수 없지.
아마 마이크가 약간 가면대 테란도 저런 느낌일걸요? 가면 테란도 물량빨이에요. 이번에 나오는 스토보프가 약간 자가라의 ELC 버전이라 해야 할까? 물량빨로 이기는 사령관이기 때문에 약간 기대가 되는데 유닛 조금 적어 보이니까 약간 실망이 좀 큽니다. 왜냐하면 감염충도 없고 파멸충은 약간 없는 것 조금 당연한데 가면대 테란이니까 감염충이 없다는 건 조금 이상합니다. 약간 파멸충 같은 경우는 디아드라나 약간 초월체가 다시 부활하면 평행세계 초월체가 나온다면 약간 파멸충은 가져오려고 생각하는데 스타원의 퀸이 안 나왔네. 그러고 보니까 약간 협동전에 스타원의 퀸이 나오면, 여왕이 나오면 모델링도 바꿀 것 같고, 아니 수성화도 바꿀 것 같아. 그걸 기억 안 났네. 스타원의 퀸. 아, 진짜.
뭐야?
뭐야? 저거 아니야?
오, 한 놈 제대로 건졌다.
징그러운 프로토스 놈들이 예전에 깡그리 불태웠다고 들었는데.
4년이나 지났는데도 지금도 황무지를 조금만 뒤지면 저그 굴을 찾을 수 있지.
저 정도 크기면 암시장에서 짭짤하게 쳐줄 것 같은데.
저그굴이라 아직 저그가 멸종된 거 아니었군요.
사냥이나 하러 갈까, 친구?
마음대로 하라고. 난 사양하겠어. 이미 질리게 잡아봤거든.
아, 혁명하는 동안 저거를 많이 잡아봤구나.
지미, 솔직히 말해서 자네 정말 당당한 투사가 됐어. 내가 맹스크였다면 아마 겁먹고 튀었을걸.
이야, 멋지게 생겼다. <laughs>
아니, 자네 진심이야?
당연히 아니지. 그걸 믿나? <laughs>
이야, 친구끼리 농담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고맙습니다, 레이너 아저씨. 와, 이런 것까지 만들었네. 한글까지. 이야, 대단.
타이커스, 자네의 그 비밀 의뢰인은 누구지? 이 유물을 누구한테 넘기려는 거야?
오야야야야야, 마이크.
어쩌다 만난 친구들인데 똘똘한 녀석들이야. 메비우스 재단이라고.
메비우스? 거긴 멀쩡한 연구단체잖아. 그런 데서 왜 자네랑 거래를 하지?
자네 친구 맹스크가 외계 물품거래 금지법을 선포하니까 다급해진 거지. 지미, 자네도 알겠지만 내가 또 열렬한 과학 신봉자 아닌가?
아, 메비우스. 아, 저기요, 타이커스님이요? 형님이? 에이, 그래도 조금. 좋아, 가자. 아, 이번에 벙커를 쓸 수 있네.
유물을 확보했으니 이제 백워터 기지에 이동수단이 도착하면 마사라를 떠나실 수 있습니다.
야, 이번 스타투의 벙커가 회수 기능이 있어서 약간 필요 없는 벙커를 회수를 하면 그 벙커 값을 준다고 합니다.
이동수단은 현재 이곳으로 오는 중입니다. 하지만 자치령 방위군이 유물을 추적해 백워터 기지로 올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거 좋아요. 그리고 벙커도 위치가 좋아야 방어를 할 수 있어요.
이쪽으로 우릴 데리러 온다니까. 그냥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어려울 거 없지. 이거 휴가라도 받은 기분인데.
휴가라고요? 어?
사령관님, 버려진 발굴 현장에서 대규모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에? 저기 우리가 털었던 곳인데?
눈치챘어야 했는데. 타이커스, 이 나쁜 자식아!
이봐, 맹세하지.
헐, 저그가 왜 나타나?
저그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고.
그래?
현재 경로를 볼 때 저그는 1시간 안에 이 위치를 덮칠 것입니다.
타이커스 형님이니까 믿어볼게요.
제기랄.
이야, 이거 저그가 몰려들면 완전 힘들 텐데.
일단은 버텨보는 수밖에 없겠어.
시드리스크까지 있어.
벙커에 병력을 배치하고 저 다리 두 개를 최대한 오래 방어하면 희망이 있을지도 몰라.
고급 유닛. 이야,
간만에 전투 한번 제대로 벌이겠군.
이런 건 전에도 많이 겪어봤다고.
저그는 상대할 거예요, 형님.
저그를 상대로는 다를걸. 다르고 말고.
저그가 물량빨로 오면 얼마나 위험합니까? 저그는 물량빨로 오면 완전 망해요.
좋아요. 이번에는 막아보죠, 계속.
뭔 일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지원이 안 될 것 같고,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준비 완료.
일단은 위치는 여기는 필요 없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필요 있는 거는 여기,
마음대로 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여기하고 여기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이거는 이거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메딕은 필요 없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은 처음부터는 건설 로봇을 많이 뽑아야 미네랄을 많이 캘 수가 있으니까 건설 로봇을 많이 뽑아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속 건물 완성.
그리고 미네랄 100이 있으면 꾸준히 그 보급소를 좀 설치를 해야 돼요.
예, 대장님.
이거를 잘 가지고. 온다, 온다, 온다.
가자.
놈들이 온다. 전투 준비.
좋아요. 그리고 벙커 있으면 사거리가 늘어요.
부속 건물 완성.
좋아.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는 약간 건설 로봇이 많아야 조금 미네랄을 빨리 캐겠죠? 좋아.
예.
일단 good.
건설 로봇으로 저 벙커를 수리하라.
그리고 처음에는 건설 로봇 저렇게 공짜로 주니까 걱정 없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자원이 없으면 건설을 못해요.
에이! 무전이 들리면 응답하라. 우리 지금 메가톤 근처에 고립됐다.
벌써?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나중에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 가봤자 저글링이 좀 있기 때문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조금 조심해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건설.
일단은
갑니다.
여기를 해처리를 부화장을 좀 팔면 세 개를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포기해야 한다고 하던데, 그때까지가 유닛이 좀 많아야 하니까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업글도 꾸준히 좀 해야 약간 이거 저글링 같은 경우도 업글 되니까 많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적 비행체 다수 발견.
가스는 많이 필요 없어요.
도착 예정 시각은 진짜 지금이잖아.
네? 지금이요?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거는 미사일 포탑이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자, 다들 들었지?
아니야, 이거 좀 필요해.
하면 된다.
이거 4명만 더 뽑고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미사일 포탑만 잘 뽑으면 울트라리스크 같은 경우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 이 정도는 괜찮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딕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못 뽑네요. 잠깐만.
굉장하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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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헤, 잠깐만.
물론이죠. 절 뭘로 보십니까?
오오오오, 히드라 이렇게까지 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컴온. 아, 히드라.
의사가 왔습니다.
약간 희생 좀 입혀도 구할 건 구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야, 진짜.
자, 이제 정말 끝인 줄 알았습니다.
저거 얻는다고. 야, 돌아가. <laughs> 돌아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좋습니다.
오, 히드라! 하마터면 한 명 잃을 뻔했어.
메이데이 메이데이. 우리는 고립됐다. 사방에 적이 숨어있다. 구조 바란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또, 구조, 모대가 있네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야, 메디 한 개 있다. 저거 구해야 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어디로 가면 빨리 갈 수 있을까? 여기로 가면 빨리 갈 수 있겠죠? 좋아.
잘 됐군.
일단은 메딕을 한 개만 더 뽑고
네, 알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가죠. 아, 다행이다. 좋아, 좋아, 좋아.
출동 준비 완료.
가자, 가자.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까지 좀 마린을 좀 많이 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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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대장.
좋아. 가자.
감 잡았어.
이거 보니까 다리 속도까지 오기 때문에 저기 있는 거를 빨리 구해야 돼요.
절 뭘로 보십니까? 예.
아, 히드라. 메딕 있거든. 안 돼.
무슨 일이죠? 아, 눈물나게 반갑네요. 힘내세요. 우리도 함께하겠습니다.
좋아. 눈물나게 반갑대.
알았다, 오군.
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 네.
너희들은 이렇게 하고 있어. 일단 여기 갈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좀 해야겠죠? 아니야.
예, 예, 대장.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해야지. 마린을 많이 뽑죠.
다음은 누구니?
일단은 이거 두 개만 더 뽑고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 공업은 됐네요.
출동 준비 완료.
다행이다. 다음부터가 여기 어머나! 너무 많잖아!
의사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야야, 얘 뛰었어! 완전 뛰었어! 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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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붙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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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인다. 회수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만들어!
의사가 왔습니다.
예, 예.
뭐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왼쪽이 아닌데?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들 들었지?
메딕을 좀 많이 뽑고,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빨리 빨리.
두 기만 또 뽑고,
다음은 누구니?
좋아. 마린을 많이 뽑아야 하기 때문에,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여기는 갈 필요 없어. 왜냐하면, 여기만 뚫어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출동 준비 완료.
뭐야, 뭐야, 뭐야. 나 바퀴까지 있을 줄 전혀 몰랐어. <laughs> 진짜야. 나 바퀴까지 나올 줄은 전혀 몰랐어요, 여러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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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언제 온 거니? 안 돼, 안 돼. 야, 데리. 야, 친한 놈이네, 얘.
다들 들었지? 뭔 일 있어요?
뭐야, 뭐야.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모두 잘하고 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아, 10분 남았네. 그래도 좀 유닛 모아가지고,
계속하세요. 예, 알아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아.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물량 빨리 모은 다음에, 아, 자주 속드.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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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얘네들 공업을 좀 하니까 무서워. 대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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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즉시 도움을 요청한다. 적이 사방에 깔렸다. 누구 없나?
오, 가면 됐네? 이건 괜찮아.
에이, 깜짝이야.
야, 치료 좀 해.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해병 많이 뽑으면 돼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렸습니다.
좋아, 좋아. 일단, 그때 동안은 부수러 가죠.
예. 긴장 풀자고 친구들.
좀 부숴봅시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벌써? 아, 한 명 죽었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깨도 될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말이. 좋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일로 와. 부수러 가자.
기다렸습니다.
야, 얼마 안 남았어. 얘들아, 모여. 얼마 안 남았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치료하고, 움직여.
절 뭘로 보십니까? 명령 받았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부셔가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빨리 부수죠? 오, 뭐야. 왜 증발되지? 여기 캠페인은 공룡 모드는 없나봐요. 아예 증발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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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좋아. 한 개 붙었고.
아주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나중에 와. 너희는 나중에 와. 미안해. 의무감.
지원이 필요하다.
의무감.
아, 빨리. 좋았어.
그렇구나. 아, 5분 남았네요. 조금만 버티죠. 아, 죽었어.
갑니다. 간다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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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자, 다들 들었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출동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것까지는 부술 필요는 없는데 너희 언제 온 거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불러.
의사가 왔습니다.
알았습니다.
이게 있어요.
다음은 누구니? 명령 받았습니다.
5, 3, 2, 1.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밀방이요? 저게 뭐야? 어? 아야야야야야야. 이거는 마린 컨트롤로 깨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만 더 버티자. 곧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다.
일단 여기도 쉰 다음에, 아, 여기 그냥 가면 안 되겠다.
출동 준비. 자, 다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얘네들은 뭐, 이런 병력 가지고 공격해야 할 것 같아요.
예.
마린이 안 죽어야 돼. <laughs> 메딕이 많아서 다행이다.
네, 알겠습니다.
와, 진짜 많아. 잠깐만.
광맥이
와, 잠깐만. 이보세요. 너무 많잖아. 야야야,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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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의사가 왔습니다.
후퇴, 후퇴. 야야, 너희들이 좀 가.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얘네들 가지고는 못 공격해. 어어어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좋아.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조금만 버티면 돼, 잠깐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
다들 들었지?
와, 너무 강해. 너희들이라도 깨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메딕이 너무 많잖아.
출동 준비 완료.
야, 안 돼. 야, 안 돼.
자, 다들 들었지?
너희들이라도 깨라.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강해!
감 잡았어. 계속하세요. 갑니다.
아, 너무 강해요.
광맥이 고갈.
야야야야, 후퇴, 후퇴, 후퇴. 야, 저거 소환하기 전에 없애야겠다.
자, 다들 들었지?
안 돼, 저거 소환하기 전에 없애야 돼.
기다렸어.
와, 이거 진짜 어떡해. 뭐하자.
지원이
야야야야야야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부화장 포기해야겠는데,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버텨! 안 돼, 이거!
사령관님, 맷 토너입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라고, 맷.
아, 이거 망했는데?
급할 것 없어.
야, 버텨, 그냥! 버텨! 아, 이거 망했는데?
저쪽은 완전히 무너졌어. 고지대로 후퇴하는 게 낫겠는데.
이거 못 버텨. 이거 다시 해야 돼. <laughs> 이거 다시 해야 돼요.